안녕하세요. 할리타는 호구소년입니다. 오늘은 날씨도 좋고 그리고 선거도 끝나 선거도 치르는 날인데 사전투표를 한 상황이라 어, 시간적으로는 여유가 좀 있어서 한번 익산을 가려고 합니다. 아, 익산을 지금 가려고 하는데 어, 지금 여기 보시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지금 제가 이제 충주에서 출발을 할 거고요. 충주에서 출발을 해서 오창을 지나 그리고 세종특별시, 그리고 세종특별시를 지나 논산, 어, 군인, 저희 군대를 갔다 오신 분들이라면 다들 기억을 하시겠죠? 논산. 자, 논산을 지나서 그리고 익산 금마면에 있는 미륵사를 가려고 합니다. 어, 일단 미르, 아, 이 익산이라고 하는 곳을 좀 소개를 좀 시켜드리려면은, 시켜드린다면은, 어, 익산은 과거에 마한의 도읍지였어요. 마한의 도읍지였고, 어, 이 마한이 어떤 나라였냐면은 우리가 삼한이라고 불리우는 마한, 변한, 진한이라고 들어보셨죠? 그 중에서 마한의 수도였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고구려 부흥운동을 일으켰던 안승 검모잠이 이쪽 그 전, 어, 전라북도 익산 쪽에 내려와서 과거 이름은 금마저입니다. 금마저 쪽에 내려와서 고구려 부흥운동으로 보덕국이라는 나라를 세웠어요. 그래서 보덕국의 수도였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팔십 년대 이후에는 여기가 지금 공업이 발달을 하게 되면서 수출자유지역이었었죠. 수출자유지역으로서 가공공업의 중심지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돌산이 많아가지고 보석이 굉장히 많이 발달했었어요. 그리고 때, 또한 그 대표적인 관광지로도, 어, 지금 가려고 하는 미륵사지, 그리고 왕궁리 유적, 그리고 보석박물관, 그리고, 어, 교도소 체험관 같은 그런 것들이 있는데요. 어, 여러분들한테는 이제 나중에 밑에 그 글로 남겨놓을 거고요. 어, 익산을 오시게 되면은 이런 여러 군데가 많으니까 한 번쯤 꼭 오셔가지고 한번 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가려고 하는 곳은, 음, 미륵사지를 가려고 합니다. 어, 거리상으로는 아마 한 두 시간 반에서 세 시간? 어, 근데 쉬었다 갔다 뭐 하다 보면 한 네 시간 정도 예상을 하는데요. 어, 제 포스미로 이렇게 가다 보면 허리가 좀 많이 아프겠지만 한번 꾹 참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럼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예, 미륵사지에 지금 도착을 했는데요. 오늘은 지금 사람이 별로 없네요. 그래서 지금 어제 찍었었는데 저기가 하나도 안 됐더라고요. 소리가 하나도 안 들어갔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다시 한번 찍으려고 지금 이렇게 다시 왔습니다. 아, 지금 평일이라 지금 사람이 하나도 없는데요. 아, 지금 청소하시는 분 한 분 계시는 것 같아요. 아, 지금 여기 미륵사 같은 경우는 익산에서도 굉장히 크게 홍보하고 있고, 그리고 지금 굉장히 큰 예전 절터라고 해야겠죠? 지금 실제 절의 모습은 남아있지 않고요. 지금 탑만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계속 이렇게 공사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이 미륵사 주변을 전체적으로 다, 어, 지금 정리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익산 시민들한테는 여기 하나의 그 산책 공원 같은 그런 곳으로 형성이 됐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네, 미륵사지는 지금 백제의 가장, 백제시대의 가장 큰 사찰로서 지금 국보 제십일 호로 지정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지금 삼국시대에 가장 그 백제 마지막 전성기를 누렸던 그 무왕 때 그 사찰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지금 남아있는 거는 절터와 지금 미륵사지 석탑밖에 남아있지 않지만, 어, 남아있지 않지만, 어, 지금 그 미륵사지 자체가 지금 굉장히 중요한 역사적 의의를 담고 있다라는 것은, 어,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네, 미륵사지 같은 경우는 지금 그 건립한 그 왕 자체가 백제 무왕 때 만들어졌다라고 지금 알려져 있어요. 근데 이 백제 무왕이 그 저기 왕과 같이 이 길을 건너다가 여기에 이제 사찰을 짓게 되는데, 나중에 이 미륵사지 석, 어, 미륵사지 석탑에서 사리 장원구가 발견되는데, 그 사리 장원구의 그 사리가, 어, 무왕의, 어, 그 무왕의 왕후였던 사책, 사택 적덕의 딸이라고 하는 그 백제 관료의 딸로 이렇게 나타나는 그런 내용이 나, 나오게 됐어요. 그래서, 어, 문제는 뭐가 됐냐면, 원래 백제 무왕이 그 서동, 그 서동요에 나오는 서동이라고 지금까지 생각을 했었는데, 어, 그 서동요에 보면은 백제 무왕이 바로 서동이다. 서동이 선화공주와 결혼을 했다. 이러한 내용들이 있는데, 어, 실질적으로는 무왕의 와, 무왕의 왕후가 바로 백제 관료의 딸이라고 하는 그러한 모습들이 나타나게 됐죠. 그래서 서동은 성, 그 무왕이 아니다라는 그런 결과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익산에서는 지금 문제가 뭐가 됐냐면, 어, 서동 축제를 하고 있었는데, 지금까지 그 무왕이 서동인 줄 알고서 지금까지 이루어졌었는데 문제가 생겨버렸죠. 그래서 그 이제 서동이라고 하는 말 자체가 예전에 그냥 아이들을 서동이라고 불렀다라고 하면서 계속적으로 서동 축제는 이어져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역사가 조금씩 변화되는 그러한 모습들이 나타나게 되는 거죠. 어, 미륵사지 석탑 같은 경우는 굉장히 중요한 역사적 의의를 가지고 있는데, 바로 목탑 양식에서 석탑 양식으로, 아, 석탑 양식으로 변해가는 그런 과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지금 현존하는 그 백제 탑 중에서 가장 큰 탑이고요. 그리고 지금 많이 소실되긴 하였지만은 그 목탑의 형식도 어느 정도 가지고 있고 지금 계속적으로 이어져가는 그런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지금 현존하는 그 백제 탑은 두 가지가 있는데, 바로 이 미륵사지 석탑과 정림사지 석탑이 있습니다. 이 두 개는 다 목탑 형식의 석탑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의 석탑 문화가 어떻게 변화되고 있는지를 가늠해 줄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되는, 그리고 좋은 역사, 역사적 문, 유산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죠.
어, 사리보암기가, 아, 사리보, 그 사리자원구가 발견된 이후에, 어, 여기서 나오는 이 사리가 바로 그 백제 무왕의 왕후인 그 사리라고 지금 바-, 발견이 되었는데요. 어, 실질적인 무왕과 그리고 그, 그 왕후였던, 와이프였던 왕후의 그러한 사리가 등, 등장을 하게 되면서, 어, 이 서동이 무왕이 아니다라는 것도 밝혀졌을 뿐더러, 그리고 왕궁리 그 쌍릉에서 나온 그 유적에서도 마찬가지로 선화공주의 묘인 줄 알았는데 실질적으로는 그 이전에 그 유물들이 발견되면서 선화공주의 묘가 아니다라고 하는 그러한 모습들이 나타나게 됐죠. 그래서 지금 역사는 계속적으로 변화돼 가고 있습니다. 지금 과거에 우리가 배웠던 그런 내용들과 또 다른 모습들, 그리고 계속적으로 이러한, 어, 그 과거의 그 유산들을 보면서 뭔가 이제 역사가 조금씩 조금씩 변해가는 그런 모습들을 나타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한번 보고 이렇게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적으로 찾아보고 다시 한번 또 와서 보게 된다면 그 내용들이 변화, 변화되는 것을, 어, 잊지 않고 다시 한번 볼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찾아와서 한번 보고 다음에 또 왔을 때 이 백제의 그 문화를 또 한번 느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